안녕하세요. 날마다 배우는 수어입니다. 오늘은 지숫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 어, 기본이 되는 어, 숫자 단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십 또는 십, 백, 천, 만, 십만 또는 십만, 백만, 천만, 다시 할까요? 천만, 억, 일, 십 또는 십, 백, 천, 만 또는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다이아몬드 형태의 이렇게 비비는 거는 조입니다. 조. 다시 해볼까요? 일, 십 또는 십, 백, 고추장 찍듯이 이렇게 한번 찍으세요. 백, 천, 천 할 때 주의점은 손 밖에서 안으로가 아니고 느낌만으로 안에서 밖으로 뺀 동그라미 그린다는 느낌만 나게끔 이렇게 천, 만 또는 만, 백만, 천만, 억, 조. 잘하셨습니다. 숫자 해보겠습니다. 삼천이백오십육만 육천팔백오십이. 다시 삼천이백오십육만 육천팔백오십이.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삼천이백오십육만 육천팔백오십이. 그 다음 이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칠천사백사십육. 다시 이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칠천사백사십육. 칠억 오천사백삼십이만 천백오십사. 다시 칠억 오천사백삼십이만 천백오십사. 네 번째입니다. 육천이백십오만 육천삼백이십사. 육천이백십오만 육천삼백이십사. 다섯 번째, 팔억 오천이백십이만 삼천오백오십육. 다시 팔억 오천이백십이만 삼천오백오십육. 여섯 번째, 일억 이천삼백오십사만 칠천육백오십오. 다시 일억 이천삼백오십사만 칠천육백오십오. 일곱 번째, 삼백육십구만 오천사백오십삼. 다시 삼백육십구만 오천사백오십삼. 여덟 번째, 삼천이백칠십팔만 구천육백. 다시 삼천이백칠십팔만 구천육백. 아홉 번째, 오십억 사백오십육만 팔천칠백사십육. 다시 오십억 사백오십육만 팔천칠백사십육. 열 번째, 사억 오천육백이십일만 팔천육백육십. 다시 사억 오천육백이십일만 팔천육백육십. 열한 번째, 구백팔십오만 사천삼백삼십이. 다시 구백팔십오만 사천삼백삼십이. 열두 번째, 칠억 오천이백십육만 이천삼백오십팔. 다시 칠억 오천이백십육만 이천삼백오십팔. 열세 번째, 십이. 어, 십이이지만 이걸 합쳐서 그냥 바로 십이를 하셔요. 이렇게 십이, 십이, 십이. 열세 번째입니다. 십이억, 천천히 하겠습니다. 십이억 삼천오백칠십오만 육천육백삼십사. 다시 십이억 삼천오백칠십오만 육천육백삼십사. 열네 번째, 천이백이십일만 삼천오백육십사. 다시 천이백이십일만 삼천오백육십사. 열다섯 번째, 칠억 오천사백육십오만 천삼십이. 다시 칠억 오천사백육십오만 천삼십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것을 하실 때 지숫자를 쓸 때 내가 쓰는 지숫자를 읽으시고, 또 하나는 어, 이게 지숫자를 빨리 쓰는 게 목적이보다는 내가 쓰는 지숫자를 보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읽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삼천이백 잠깐 쉬고 또는 오십육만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를 끊으시든지 세 개, 세 개, 세 개를 끊으시든지 이렇게 정하셔서 딱딱딱 잠깐 쉼표를 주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보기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숫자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힘드시지만 계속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능숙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